후보 하나.
아, 옆,
우리 겐지야 하나만 더 해줘. 하나만 더 해줘.
당연하지! 누구 겐지인데!
겐지 좋아. 아, 기모치.
겐지 좋다리.
누구 겐지인데!
야, 방심하지 마.
어떤 겐지인데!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 방심하지 마, 얘들아.
호그 그래 빠져갔다!
아니, 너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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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뻥이야.
야 친구야, 소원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하나만 더 해줘? 그냥 다 해달라 그래, 그냥 다 해달라고.
야, 이거, 앞에 좀 깔아보세요. 앞에 깔아보세요. 나 그랩 있음. 왔어?
어, 왔어, 가보자.
근데 잘렸네. 오성고 끌어보세요.
아니, 할 수 있어.
야 빨리 해야 돼.
우리 초월 있어. 어.
안 그러면 나도 죽어.
너무 멀어요, 오리사님. 중간에 멈춰줘요.
안돼! 녀석이 없네!
야타끌.
나 피 10 남았어, 10 남았어.
비볐다리, 비벼야 된다리.
해줘, 해줘, 제발.
비벼야 된다리, 비벼야 된다리.
해줘, 해줘.
시간 끌어야 된다리.
비비는 거 들고 와, 비비는 거.
물렸다리.
안 돼.
와 씨발 개발리네.
와우.
이거 둔피해도 안돼.
이거, 오리사님, 오리사 많이 안 해보셨죠?
조합이 안 좋아. 와 레드카펫 깔아주네. 편히 가라고.
나, 그랩 있어. 왼쪽에 한번 끌어봐. 아니, 뭐하는. 이번에 넘어가 줄게.
아, 이거 끄는 거 2초, 1초. 지금 돼?
오리사 컷, 오리사 컷. 나 그랩 있어.
지금 돼? 지금 돼?
지금 되지, 당연히.
내가 앞에 배 끌게. 똥을 끌었다.
끌, 풀렸어.
이거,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반,
호그 필이야. 나 그랩 5초.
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그랩 4초. 그랩 있어, 그랩 있어.
와 브리프 존나 빨라, 브리프 존나 빨라.
형 푸시해봐.
개빨라 아웃사이더야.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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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맥크리 끌 컷.
뒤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화물 붙어요, 이거 그냥.
그랩 5초.
그래, 나 이거 끌게, 끌게, 끌게.
아, 그랩 5, 3초. 아니, 형.
호개피, 호 컷, 컷, 컷.
또 밀었어. 오리사 필.
님.
우리가 다 잡자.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네가 올 곳은 이쪽이겠지.
나 그랩 3초.
네가 올 곳은 이쪽이야.
내 잡아라 어디 갔어?
나 그랩 있어.
얘 어디 갔지?
존버, 존버 할게요. 트레 잡으려 존버 할게요.
아우. 야, 뭐야, 저기서 뭐하냐?
지금 존버 걸렸어요 지금.
<clears throat>
나 그랩 있어.
어, 나도 끄는 거 있어.
와 ESP 오지네.
야, 그거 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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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된다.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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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형 하게.
뭐해? 오케이. 호끌. 필.
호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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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개피.
겐지야, 호그 필.
저걸 내가 어떻게 잡아? 피하는 건 알겠는데.
오리사 끌. 컷.
오른쪽 2층에 위도우 프리드, 오른쪽 2층에 위도우 프리드 누가 가줘야 돼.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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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리 뒤 퉁퉁하고.
위도 컷이야. 야, 초월 썼는데 위도 컷이야.
호그 컷.
위도 컷이야. 개이득이다.
서해 빠지고.
컷.
아, 할만해, 할만해,
컷, 컷,
야,
할만해.
컷, 컷,
오리사, 모이라, 컷.
Winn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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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nable.
컷, 컷, 컷.
야타도 컷.
봤나? 봤나?
와, 호그 3금이래. 존나 잘한다.
겐지가 다 잡았는데 자기가 잡은 것처럼 살짝 역겹네?
아, 나만 불타거든요. 나만 불타거든요.
살짝 역겹네?
호건님, 호건님 앞으로 와, 앞으로 와봐. 이거 한번 바로 끌자, 앞에 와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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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야, 나 죽었다리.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방벽 깔고 끌어버리기.
야, 호그 보이지, 호그 보이지, 호그 보이지?
어, 왜, 띠용.
어?
어, 위도, 위도,
자기의 명주를 끌어버렸는데?
아, 이거 화물로 돌아가네.
그러니까 <laughs> 우리 선수 다
아, 나 이거 궁 한번 쓰고 디바 할게, 그냥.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계속 우리 사이에.
싫어.
삥. 야, 위도 백수.
영계백숙, 와.
오, 문자. 아, 힐러, 나 한번 끌어볼래요?
끌게.
와, 방금 호그 개피, 호그 리얼 개피.
선생님. 안 돼, 안 돼. 그리고 방벽 위로 좀 끌어줘요.
냉.
우리 초월이 나이스.
호에피.
5대5다. 해봐. 우리 초월도 있어.
아, 이거 할만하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Push, push, push.
Push, push, baby, baby.
그만하시면 안 돼요? 힐이 없어요.
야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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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피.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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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꼬리 개피.
아, 왜 앞에 있었네?
와, 아니, 제발!
야, 우리 힐러 왜 야타 못 살리냐? 호그 가는 중, 호그 가는 중, 호그 가는 중.
안돼! 저까지 잡을 수가 없네, 씨발.
아, 님들 앞으로.
몰카 개피.
이거 화물 밀어요.
호그 그랩 있어요.
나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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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끌게.
아니야! 호흡 보여주라! 호흡 보여주라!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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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끌, 호그 끌. 내가 뒤돌아서 한번 따줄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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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희 리오 regroup 하자.
Heal me, heal me, heal me.
와. 어.
우리 선생님 언제 와요? 여기 디바를 해, 우리.
아, 나, 그냥 나 오리사 못 하겠다.
야야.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호그 반피. 야, 내가 방벽 깨줄게. 기다려봐.
해줘! 어!
어, 잘 밀었다.
나이스!
밀어줘, 밀어줘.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누나! 누나 고마워!
Heal me, heal me.
아, 누나가 아니네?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한번 잘라주자.
야, 모이라 필 아니야? 아, 이거 졌네? 빨리 죽어야 되는데. 맥크리 잡고 죽었네.
자꾸 끌려가냐?
야, 다 잡. 까비.
아직 시간은 많아.
저기 공 빠진 거 있어요?
보내주니?
얘네, 엥, 없어요.
없어요.
까비. 아, 저기 초월 있겠다.
누나 나 힐 좀.
야, 기다려봐.
달달하다.
나 그냥 윈스턴으로 바꿔야겠다.
힐은 원래 이런 거지. 오, 힐 좀.
님들 저희,
힐 받으려고 맞고 왔어.
힘을 숨길 윈스턴.
근데 저희 탱크 없어요, 아직. 가보자, 가보자. 이제 가보자.
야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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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엥, 띠용.
아, 이거 이러면 기다려야 돼.
야, 야, 야타니?
띠용.
아니, 나는 안 봐줘? 니 아래 있었지 않냐? 니 혼자 아래 갔네. 죽을만 했어.
지금 죽으면 대박이.
야타는 원래 대머리. 빨리 가세요. 빨리 가자.
와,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 봐. 안 받아주는 거 봐.
아, 들어가.
아픈싸. 야,
서럽네 좀. 뛸게 이번에.
가보자.
아, 여기서 2층 먹자. 맥크리, 맥크리.
어, 확인, 확인, 맥크리 확인.
잠깐만. 한번 뛸게. 한번 갈게, 갈게. 아, 고고.
님들아, 뒤에 트레 있다.
초필인데?
물어, 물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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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확인.
초월 뺐어. 나 부착이야.
야, 뒤로 좀 빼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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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호구필, 호구필.
초월은 뺐어, 초월은 뺐어. 일단 트랙 컷. 나이스.
호구필인데?
개이득이죠. 이득 빠져.
끌려도 돼. 디바가 봐줄 거야.
왜 야타야, 너 왜 또 죽냐, 근데?
야타 한방, 야타 한방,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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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한방.
야, 그 공필.
나이스. 백포지 잡아, 백포지.
야, 디바 힐 돼?
뒤에 있었어? 미안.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보여줘, 모이라 보여줘.
아, 확인.
모이라 컷. 맥크리 보여줘.
누구 보고 있어, 그 다음에?
빠졌고.
호구 잡아.
호그, 호그, 호그부터.
호구, 호구.
호구 컷, 컷.
나 힐 줘, 윈스턴 힐 줘. 아.
아, 디바 힐 좀. 디바 힐 안 되지?
힐
지금 힐러 없는
트랙 컷.
어, 뭐야, 뭐야.
나.
진짜 잡았어, 뭐야.
우리
야타인데.
야, 이거 밀자, 밀자 할만해.
겐지 죽는다. 우리 겐지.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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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 원숭이 가는 중. 아, 맞지마, 맞지마.
디바!
나이스, 맥크리 컷.
어.
와, 디바야, 너 좀 잘하는구나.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야, 왼쪽에 오리사, 왼쪽에 오리사, 왼쪽에 오리사.
조용하게, 포커싱 말해봐, 포커싱 말해봐. 누구 보고 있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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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왼쪽 오리사 보이라, 오리사 보이라, 모이라 필. 야타, 야타, 못 봐줘, 못 봐줘.
야타하게, 야타하게, 야타하게. 야타 필.
컷, 컷, 컷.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윈스턴 힐 줘.
포커싱 말해줘, 포커싱 말해줘, 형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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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컷,
그 다음에 트레이서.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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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컷, 뭐라, 뭐라. 우와, 쇼발.
힐 줘, 힐 줘.
모이라 필, 모이라 필.
겐지, 겐지, 겐지 보는 중.
컷, 컷, 컷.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 나이스.
나다.
어, 기 너무 오르가질린다.
시끄러.
어?
존나 필요 없어.
어, 말롱심이네.
<laughs>
말넘심, 말넘심.
강남은 터져봐.
형, 혼자
나 그랩 계속 있어.
비트레.
반백대 좀 넣어줘, 형들. 나 그랩 있어.
간다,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속도로 맞는다. 힐 좀 줘봐, 조금만 주마.
오, 야, 끌, 끌, 끌. 호그필, 야, 힐 좀.
아, 야, 이거 호구 살려야 돼, 우리.
야, 이거 빼, 너 빼. 왼쪽에 리퍼 있잖아.
아,
빼, 빼, 빼. 나 그랩 4초, 그랩 3초.
야타 컷, 컷, 컷. 많아?
갈고리 go go go.
많아?
그래, 호그끌, 호그끌.
이것이 바로 겐지. This is super 겐지.
호구 끌 때 호응해줘, 우리. 피 관리하면서 천천히. 이틀에 역행 빠지고.
뒤에 트레.
해마지도.
그랩 3초.
반응 속도 봐라.
나,
검은색 택인가?
트레 있어.
뭐라, 뭐란다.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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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컷, 컷, 컷,
야, 뒤에 트레 정리했어요, 우리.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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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타님이 지금 맞짱 뜨고 있어, 혼자.
그렇게 우리 트레 도와주자, 이거, 루슈 형이.
아, 야타 끌면 이거 게임 이기는데. 졌다, 이거.
야, 나 갈고리, 야, 이거 앞당겨서 한번 잡아보자.
비트레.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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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컷.
3초,
나이스.
아, 이거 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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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다.
3초.
3, 2.
야, go go go. 엥.
그래, 그래, 있어요, 계속.
나이다.
이거
나이스, 야, 화물부터, 화물부터, 화물부터. 떨어지지 마.
나 리퍼, 아 리퍼.
야, 리퍼 top blade만 조심해.
아니야, 이거 리퍼 궁 없을 거야. 무조건 없어.
나중에, 나중에.
없어. 채운 것도 없어. 쟤 때린 것도 없고 아무것도 못했어.
야, 얘네 못 들어가려면 한 명 잘라야 돼, 계속. 그래서 나 그랩은 있어.
이거 앞에 한번 끌어볼까 이거? 아, 야, 이건 안 좋아. 이건 좀 아니다.
아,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반배대 계속 넣어줘.
지금 끝나.
나, 그랩 있어.
이거 야타 보이지?
위로, 위로. 아, 태클! 커, 커, 커. 아, 야, 그거.
아, 이거 우리 호그 케어 해야 돼.
야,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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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우리 겐지 살려봐, 겐지 살려봐, 겐지 살려봐.
아, 우리 얼마야?
아, 그래, 3초, 3초, 3초. 있어, 있어, 있어.
아, 죽었어.
미안해. 아, 미안. 화물 홀딩, 화물 홀딩. 화물 홀딩. 나이스 겐지. 겐지야. 하나만 더 해줘. 하나만 더 해줘.
괜찮아. 어, 개.
나이스 겐지.
끝까지 컷, 쿵컷 컷.
초월, 초월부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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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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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바꿔, 바꿔. 윈디 바꿔, 윈디.
꼬꼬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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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임.
컷, 컷, 컷.
이거.
할 수 있어.
컷, 컷.
우리의 희망들은,
겐지 하나 더 해줘.
나다.
우리의 속희망들.
소리 질러!
할 수 있어.
와, 쌌다.
이거 모일 앞에 잡으러 가자, 윈터님.
아, 어땠어?
아야, 무리야, 무리야.
어땠어?
뛰어 오는 거 잡아, 오는 거.
거점 정리하는 거 다 어땠어?
아,
아, 포커스 맞춰. 무성 애들 포커스 맞춰.
완전, 완전 새끼 있었어.
아, 그래?
섹시김치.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아, 이 누나 알고 그래. 방풀하지 마, 누나!
그래서 아, <clears throat>
안 했어. <laughs>
이거 바로 호그 있어요. 조심하세요.
한번 뛸래? 한번 뛸래?
해도 돼.
뭐야?
아, 아니야.
매트릭스 가져 간다.
화물 밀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화물 밀어야 돼. 화물 밀어야 돼.
아, 알고 있었네.
바보야.
알고 있었네. 아,
한번 뛸래? 말래? 뛸래? 말래?
아니야. 화물 더 밀어도 돼. 화물 더 밀어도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먹었어. 지금 가자.
뛸래?
지금 가자.
비둘기들 절로 갔어.
말래?
지금 가자. 어, 가자.
비둘기들 100% 갔어.
매트릭스 가져. 고고고고고.
비둘기들.
오른쪽에, 야, 야, 오리사부터, 야, 오리사부터, 오리사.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야, 오른쪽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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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맥크리, 리퍼, 리퍼, 리퍼. 야, 화물, 화물.
누구 보고 있어? 포커싱 좀 말 좀 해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누가?
니가
치즈킹님
리퍼,
마이크 해, 니가 마이크 해.
별풍선 5개 정말
리퍼 필, 리퍼 필.
아, 이거
사랑해요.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누가 했어?
저 지금 조상님 보고
수지부님
야,
있어요.
팬이야.
왼쪽에 야타 따고 바로 리퍼만 했는데.
응?
내가
저기 솔, 아, 저기 트레이서 무조건 나오고.
또 오리사, 또 오리사, 또 오리사?
바나나.
한번 바로바로 깔아줘. 오, 그래, 뺐다. 나이스, 야, 모이라커.
오른쪽에 겐지 있어.
이거 내려갈래, 아이고.
상대 겐지 나왔어. 상대 겐지 나왔어.
나 그랩 있어,
겐지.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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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그랩 있어.
우리 야타 없, 야타 없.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방벽 깔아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 그랩 있어.
Back, back, back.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간다.
오른쪽 2층 겐지. 끌, 끌, 오리사 끌, 오리사 끌. 컷.
야, 이거 피, 아니, 사려야 돼, 호건이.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힐 밴이야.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해. 얘네 뭐다.
슬로우, 슬로우.
Slow, slow, quick, quick.
그래, 3초, 그래, 3초.
오케이?
3.
야, 화물 홀딩 하자. 화물, 야, 그랩 있어.
치즈킹님 별풍선 5개 정말 사랑해요.
끌, 끌, 끌.
와, 이거 콤보 5조다리, 닭다리, 치킨 통다리.
인정, 인정. 오리사 캐리 인정, 인정.
와, 드립 실화야?
야, 그래, 3초, 그래, 3초.
<laughs> 여기.
그래, 있어, 그래, 있어.
성공적인 옵치 정말.
야, 5조다리 통다리 뭐야? 와, 너 감수성 지리네?
끌, 끌, 끌. 아, 뭐야?
빼야돼.
방벽, 방벽, 방벽. 화물 홀딩 계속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화물 홀딩 해도 돼, 해도 돼.
아, 나 3초, 3초, 3, 2.
나도 3초, 2초, 2초, 1초, 1초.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시드킹 5개 감사합니다.
야, 이 미친놈아.
어, 미쳤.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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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겐지필, 겐지필. 나 힐 밴 미쳤다.
힐 밴인데?
야, 빼야돼. 우리 호그 죽었다.
나 갔어, 미안.
어떡하지?
야, 우리 오리사 케어. 겐지한테 두드려 맞는다.
상대 용검 썼다. 우리 겐지 차이 보소?
아,
아, 야, 겐지 깔아서 잡았어야 했는데. 아, 미안하다.
아까 힐 밴 뒤로 뺐어야 되는데. 바보 멍청이 또.
화물 날로 먹는 중.
야, 우리 타이어가 있다. 야, 현범아, 니만 믿을게.
이거 그냥 루시오님이 다 데려가서 완전 비빌래 이거?
우리 소리왕도 있으니까.
어, 비비자 비비자.
우리 현범이 타이어 굴리고 바로 꼬라 박자.
용검 한번 쓰고 둠피스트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디로 갈 거예요, 2층?
2층 2층 이거
다 왔니? 다 왔니?
쓴다?
야, 원펀맨 빨리 와봐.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야, 겐지는 기동성 빨라서 괜찮아.
야, 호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막아! 막아!
오리사 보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Heal me, heal me. 호그 힐, 호그 힐.
누가 말해 씹새끼들아.
겐지 컷이야, 겐지 컷이야, 겐지 컷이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호그야. 오른쪽에 호그 하나. 오른쪽에 호그 하나.
야, 빨리.
우리 겐지야, 겐지야, 하나만 더 해줘. 하나만 더 해줘.
당연하지!
야, 이걸, 겐지 이걸!
누구 겐지인데!
아, 기모치!
겐지 좋다리.
누구 겐지인데!
야, 야, 방심하지 마.
어떤 겐지인데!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 방심하지 마, 얘들아.
호그 그래 빠져갔다!
얘들아!
아니, 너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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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야, 친구야, 소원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응, 뻥이야.
하나만 더 해줘? 그냥 다 해달라 그래.
야, 이거, 야, 앞에 좀 깔아보세요.
그냥 다 해달라고.
앞에 깔아보세요. 나 그랩 있음.
알겠다리.
야, 화물딘 힐러들이 좀 해주세요.
와봐 와봐 와봐.
나야 나 수부라고.
나 앞에 끌게. 앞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어, 알고 있었어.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왼쪽에 겐지. 야, 왼쪽에 겐지 트레, 왼쪽 오른다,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왼쪽 온다.
끌어봐, 끌어봐. Go go go! 야, 야! 트레 컷!
와, 진짜 오졌다리. 야, 모이라 필.
리사 딸피. 야, 나노 겐지다. 미쳤다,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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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아나 위치로. 야, 호그 볼게, 나. 호그 필, 호그 필.
하나 컷, 컷, 컷.
호그 컷.
겐지 잡아. 쟤 용검 있을 거야. 어야!
야, 야, 타이어 실화야?
야, 싫어요 저 그거. 야, 나이스!
끌, 끌, 끌! 와, 야, 뒤졌다!
야, 호그 멋있다.
아, 좋아. 이걸 이걸 이걸
컷, 컷, 컷.
이걸 호그, 이걸 호그가!
나이스!
이걸 이겼다리.
이걸 호그가! 와!
야.